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. 네, 오늘은요 인생전과의 클랜전 하트, 아, 클랜전 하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. 어, 인생 클랜의 정말 어, 살생부님의 어마어마한 이 공격력 저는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. 정말 이게 지금 보시면 아래쪽에 볼로로 살짝 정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이런 부분 여러분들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부분들 지금 중앙에 이렇게 이거 하나 있잖아요. 이거 하나 있으면은 이거를 여러분들 제거를 했잖아요. 이거를 제거하고 나면요, 여러분들 월브가 무고, 무조건적으로 여기에서 넣었을 때 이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거를 여러분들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물론 당연히 여기에 방어 타워가 없기 때문에 이건 당연한 일이라고 여러분들 볼 수 있겠지만은 어, 몰랐다면은 쓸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살생부님의 공격력은 진짜 좀 대단했다고 생각하고, 또 뒤에다 미니언 한 마리 넣어주면서 라바퍼 제거를 해주십니다. 그 다음에 또 돌아갈 수 있으니까 이 친구들을 지금 베이비 드래곤으로 아래쪽 정리를 해줬죠. 그러면서 또 월브 넣어가지고 또 안쪽까지 길을 뚫어주고, 또 점핑 한 방이 아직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. 네, 점핑 한 방으로 무엇을 할지 한번 지켜보면 좋겠습니다. 무엇을 할까요? 네, 바로 인페르노 타워 제거하고 또 독수리 타워까지도 제거하려고 하는 아, 살생부 형님의 big picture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먼저 호그라이더 몇 마리를 넣어줌으로 인해서 지금 인페르노 타워 좀 제거를 해주고요. 그러면서 일곱 시 쪽, 여섯 시 쪽에 넣어주고 다섯 시 쪽에 cleanser까지 넣어주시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모습이고요. 또한 여러분들이 퀸힐 호그라이더 조합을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꼭 이 퀸힐러 부분과 호그라이더 부분이 만나야 됩니다. 왜냐하면 어, 여러분들 퀸힐러를 대부분 하실 때 퀸힐러를 하실 때 대부분 워든이랑 같이 붙어가죠. 워든이랑 같이 붙어가기 때문에 워든이 이제 퀸힐러에서 같이 딱 싸우고 나서 이게 호그라이더로 붙어줘야 돼요. 그래서 방금처럼 어, 워든 스킬 써가지고 살려주면은 이렇게까지 마지막에 힐 마법 써가지고 마지막에 이 친구들 방어 타워들을 모두 제거를 할 수가 있는 거고, 이거는 진짜 또 더 대박이었던 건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아처퀸이 지금 인페르노 타워 세 개를 다 정, 아니, 인페르노 타워 두 개와 독세 타워를 다 정리했습니다. 와우, <laughs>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진짜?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렇게 중앙에 여기 뭐가 하나 있을 때 어, 제거를 한다면 옆쪽에 넣었을 때 무조건적으로 그 이쪽으로 아니면은 이쪽으로 타겟팅이 된다는 점. 근데 만약에 여기도 없다 그러면 제일 가까운 데로 타겟팅을 이 월브들이 할 겁니다. 네, 첫 번째 영상이었고요. 살생부 형님의 네, 그런 다음에 아 라이프 왓 현님의 공격 영상인데, 네, 어, 퀸힐 광부 영상입니다. 어, 끝까지 보시겠고요. 어, 정말 이 라이프 왓님의 공격 스타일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은 이분이 그 인벤테이셔널 또 여기 클랜이 우승 클랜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라이프 왓님의 그 라이프 왓 현님의 공격 영상, 완파 영상을 정말 많이 봤었는데, 여기서 사실상 이게 월브를 엄청나게 실패를 하셨어요. 거의 폭망했죠. 폭망해가지고 지금 퀸힐 경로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월브는 한 마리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. 근데 여기서 월브 한 마리를 분노랑 하나를 사용을 해가지고 길목을 만들어 버립니다. 사실은 여기에서 여기를 뚫은 다음에 이거랑 이거를 이쪽에다가 점핑을 써서 들어가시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<laughs> 평정심을 유지한 채 분노를 써가지고 분노가 하나밖에 남았지 않, 아니 뭐 월부가 한 마리밖에 남지 않았지만은 그 상황에서 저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노련함이 돋보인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어, 저희 저번에 영상에 성준 형님이랑 디프님 영상에서 보시면 퀸힐 광부에서 뭐 완파했던 게 대부분 이제 클랜성에다가는 자볼러를 받아오셨는데, 이번 라이프와님의 공격에서는 클랜성에는 볼러를, 아니다, 광부를 받아오셨고요. 어, 방금 전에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퀸힐러를 하시고 나서 이 뭐 호그를 쓰시던 간에 뭐 볼러를 쓰시던 간에 뭐 호그라이더, 뭐 광부를 쓰시던 간에 여러분들 꼭 퀸힐러 방향과 이 광부 진입 방향이 같아야 됩니다. 그래서 저렇게 워든이 붙어가지고 광부의 체력을 높여줘야 되는 부분이 있고, 또 워든 스킬을 써가지고 또 저 친구들을 살려줘야 되는 어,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야지 완파율이 훨씬 더 높게 나오는 경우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 지금 여섯 시에다가 한 방 더 쓰면은 광부가 되게 많이 살아남을 수 있다는 부분이죠. 여기서도 여러분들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광부는요, 어 뭐 볼로도 그렇지만은 호그라이더도 그렇지만은 좁은 각으로 여러분들이 좀 만들어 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와, 네. 근데 이게 실패했으면 구십구 퍼센트인데 성공을 했으니까 백 퍼센트가 된 거죠. 그렇죠, 여러분들. 와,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사실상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해골 어그로 끌리면서 와, 그래서 또 몇 마리가 살아남아가지고 마지막에 인페르노 타워. 광부의 공격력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엄청 셉니다. 광부의 공격력이 은근히 생각보다 세기 때문에 방금 인페르노 타워가 아 이렇게 목소리가 계속 나가냐. 네, 금방 부서지는 부분이었고요. 네, 여기선 지금 벌룬 땡라벌 공격이신데 테리우마? 테리우마? 제가 영어를 잘 못 읽기 때문에 테리우마가 맞나요? 테이루마. 일단은 사십일, 무려 지금 벌룬을 사십일 마리나 가지고 오셨고, 워든, 아니, 네, 바바리안 킹과 아처 퀸으로 지금 아홉 시 부분을 제거를 해주고 계시죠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거를 하고 뭐 인페르노 타워를 제거를 하시려고 하시는 걸까요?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근데 지금 저게 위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인페르노 타워를 제거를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아처 타워, 이 아홉 시 쪽에 있는 이 아처 타워를 제거를 했다면은 분명히 인페르노 타워를 제거를 하실 수가 있었을 텐데, 또 그리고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어, 복제 마법을 들고 오셨습니다. 복제 마법. 뭐 첫 번째 부분에서는 분노 세 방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또 분노 한 방 중앙에다가 써주시고, 양쪽에는 신속 마법 써주면서 뭐 무적으로 어그로 끌고 있을 때 지금 해골 마법으로 네, 아처퀸을 상당히 잘 잡아줬고요. 어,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그런 친구들, 그 친구들, 어, 신속 마법이라는 친구들이 없는데 복제 마법을, 복제 마법을 안 가지고 왔어도 완파가 됐을 것 같긴 한데, 되게 아, 진짜 공격을 잘하셨네요. 복제 마법까지 현란함을 보여주시면서 네, 세리우마님 완파를 해주셨습니다. 네, 그리고 나서의 어, 다음 영상은 어, 인생 뭐 있나의 어, 예, 마스코트? 어, 마스코트라고 하시면 기분 나빠하시려나? 아무튼 어, 간판! 간판 스타 어, 광란의 오줌발사님의 어, 공격 영상을 보실 텐데, 어, 일단 뭐 풍파님의 계정이라서 아직 인페르노 타워라든지 독수리 타워가 살짝 낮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아처 타워라든지 대포는 여러분들 무려 벌써 무려 다 벌써 만렙이십니다. 네, 이제 이번에 어, 원래는 인페르노도 타워도 안 짓고 독수리 타워도 안 짓는 그런 계정을 키우시려고 했었는데, 저희 이제 클랜이 사십이 년 독수리 타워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네, 방어 타워를 올리게 되셨어요. 되게 이제 힘들게 힘들게 키우셨는데 안타까운 부분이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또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또 이제 오줌발사님의 또 현란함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바바리안 킹 쪽에는 벌룬 두 마리를 넣어줘.
아처퀸 방향 쪽에는 힐러 한 마리를 넣어주면서 어, 친구들을 지금 살리고 있는 부분들이 현란한 부분이지 않을까. 그리고 광부 사십일 마리 쪽에는 지금 보시면은 워든을 넣어줬고요. 또 힐러 한 마리는 아처퀸이 죽으니까 다시 <laughs> 광부 쪽으로 지금 돌아오는 모습이고요. 양쪽으로 정말 많이 퍼쳐져 있어요. 그래서 아직도 <laughs> 힐 마법이 두 개 더 남았고 분노 마법이 하나 남았습니다. 여섯 시 쪽에다 하나 써주셨고요. 아홉 시 쪽에다가 하나 써주실 것 같은데 왠지 먼저 분노를 쓰고, 네, 그렇죠. 분노를 쓰고 나서 네, 여기다가 지금 힐 마법 하나 써줘야 될 것 같아요. 네, 아쉽게 분노를 썼는데 아홉 시 쪽으로 애들이 다 안 가고 <laughs> 다른 쪽으로 가가지고 살짝 조금 <laughs> 민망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네, 독수리 타워는 제거가 됐죠. 이렇게 하면서 이제 광란 형님들이, 오, 인생 형님들이 저희 어, 클랜 네 개를 완파하시면서 어, 끝내게 됐고요. 어, 여러분들 또 보시고 오늘 처음에 말씀드렸던 퀸힐러 부분들, 퀸힐러를 해야죠. 월브 그 뚫는 부분, 그런 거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꼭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전 또 다음 시간에 클랜전 화이트 재밌게 설명하러 오도록 해설하도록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!